잦은 간식 섭취는 구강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우리 구강 내는 식사 시에 산성 환경이 되고 양치 후 안정기간 동안 산으로부터 치아가 회복을 하게 되는데, 간식 섭취가 잦아진다면 치아가 회복할 시간이 줄어들고 더군다나 당이 들어있는 간식이라면 더욱더 위험합니다. 따라서 습관적인 간식 섭취는 피해주시고 간식 섭취 후 구강위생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제로 음료수 자체는 설탕이 들어있지 않아 치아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제로 음료수 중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건 제로콜라죠. 제로 음료수 중 탄산이 들어간 경우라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. 탄산은 치아를 약화시켜 충치를 쉽게 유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고 치아를 무르게 만들기 때문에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섭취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 달달하고 끈적이고 단단한 음식이 치아에 좋지 않은데요. 대표적으로 탕후루, 단단한 사탕, 캐러멜 등이 있겠습니다. 탕후루 저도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이거 먹으면서 이제 치아에 좋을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선 단단해서 씹을 때 치아에 충격이 첫 번째로 가해지고, 그리고 달달해서 충치를 유발할 수 있고, 또 그 설탕 코팅이 끈적거려 가지고 치아 틈새에 남아서 충치를 더욱더 유발하기 쉬운 환경을 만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담으로 얼음 씹어 먹는 습관 가지신 분들 있으시죠? 우리가 얼음을 반복해서 씹어 먹게 되면 치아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치아 손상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, 이게 처음에는 증상이 없다가 나중에 씹었을 때 약간 시큰한 느낌이 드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고 치아 균열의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얼음 씹어 먹는 습관은 빨리 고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간식마다 다를 수 있겠는데요. 방금 말씀드렸던 탕후루, 사탕 같은 음식들은 먹고 나서 바로 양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 치아에는 복잡한 틈새들이 많은데 끈적거리고 달달한 설탕들이 치아 틈새에 남아있어서 충치를 유발하기 쉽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바로 양치를 하기 힘든 경우라면 따뜻한 물로 입안을 가볍게 헹궈주시는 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제로콜라처럼 탄산이 들어간 음식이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. 어, 탄산은 치아를 무르게 만들기 때문에 어, 섭취 후 약 삼십 분 정도 지난 후 치아가 어느 정도 회복한 후에 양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입이 심심하다면 자일리톨 사탕이나 껌을 씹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일리톨은 자연에서도 얻을 수 있는 천연 감미료로 입안의 세균들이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없는 성분이기 때문에 충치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정제당을 많이 함유한 간식보다는 자일리톨을 포함한 간식을 드시는 게 혈당이나 비만 등 전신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 섬유질이 많은 야채나 과일입니다. 이를 청정식품이라고 하는데요. 섭취하는 동안 치아 표면에 대하여 청정작용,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는 음식을 말합니다. 어, 보통 섬유소와 물이 많다는 게 특징이고요. 어, 전신 건강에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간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충치치료란 치아의 충치를 제거하고 원래 치아의 외형과 강도를 최대한 회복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충치가 깊지 않을 경우에는 레진이나 아말감 등 간단하게 때울 수 있지만 충치가 점점 깊어지고 넓어질수록 인레이, 온레이, 크라운 등 강도가 강한 재료로 치아를 수복해주게 됩니다. 종종 충치가 너무 깊어서 신경이 죽은 경우도 있어요. 이런 경우는 근관치료, 즉 신경치료를 진행해서 죽은 신경을 제거하고 신경치료를 마무리한 다음 크라운으로 치아를 최종 수복해주게 됩니다. 저희 치과보존과는 환자분들이 자신의 치아를 최대한 살리고 보존할 수 있도록 양질의 진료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치아는 신체의 다른 부위와 다르게 스스로 회복이 거의 불가능한 부위입니다. 따라서 조기 진단과 전문가의 적절한 처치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치아가 아프지 않아 그동안 무관심했다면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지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문제를 빨리 찾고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